너희들 그거 아니? 퍼시가 물었어요. 아, 그거라니 뭐? 고든이 되물었죠? 그거 몰라? 난데없이 그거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. 그게 뭔지 알아야 대답을 하든 말든 하지. 사장님이 나 혼자서 조차장 일을 하기엔 너무 힘들다고 날 도와줄 큰 기관차를 데려오신대. 조차장에서 하는 일이 힘들긴 뭐가 힘드냐? 네가 수다 떠는 시간에 조금만 더 열심히 일하면 이 조차장은 훨씬 즐겁고 쾌적한 곳이 될 거다. 퍼시는 객차들을 데리러 떠났어요. 퍼시는 얼마 전 신호기가 위로 올라갔을 때 앞으로 가야 하는데 뒤로 가는 바람에 창피를 당했던 일을 떠올리며 중얼거렸어요. 그때 이후로 모두 날 무시해. 내 말은 듣지도 않고 이것저것 시키기만 하고. 두고 봐. 나도 언제까지 당하고만 있진 않을 거야. 저녁 무렵 녹초가 된 퍼시가 객차들을 끌고 역으로 들어왔어요. 어서 오너라, 퍼시. 많이 힘들어 보이는구나. 네, 정말 힘들어요. 제가 똑바로 서 있는지 거꾸로 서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똑바로 잘 서 있으니 걱정 마라. 기운 내. 여기를 혼자 다 할 수 있을 만큼 큰 기관차가 곧 올 거니까. 그럼 넌 항구 건설하는 걸 도와주겠니? 토마스랑 토비랑 같이. 네, 그럴게요. 고맙습니다. 새 기관차가 도착했어요. 이름이 뭐냐? 사장님이 물으셨죠? 몬테규입니다. 별명은 영어로 오리란 뜻의 덕이고요. 제가 정말 오리 같진 않지만 전 덕이라고 불리는 걸 좋아합니다. 알았다. 나도 덕이라고 부르마. 퍼시, 덕한테 일을 가르쳐주어라. 두 기관차는 나란히 떠났어요. 둘은 아주 열심히 일했죠. 제임스와 고든과 헨리는 덕이 말없이 일하는 걸 지켜봤어요. 새로운 기관차 참 순한 것 같지? 그래, 저희한테 이것저것 시켜먹자. 하얀 연기가 사방에 퍼졌어요. 퍼시는 화가 났죠. 하지만 덕은 태연했어요. 저러다 말겠지 뭐. 근데 쟤들이 너한테 이것저것 시키니? 응, 나한테 막 시켜. 그렇구나. 앞으로는 그러지 못하게 해야겠다. 덕이 퍼시에게 뭔가 속삭였어요. 뭐라고 했을까요? 사장님이 간식으로 드실 토스트를 기다리고 계실 때 갑자기 밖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어요.
사장님은 화가 나서 급히 조차장으로 향하셨어요. 덕과 퍼시가 기관차 집 앞에서 다른 기관차들을 못 들어오게 막고 있었어요. 고든과 제임스, 헨리는 화가 많이 나 있었죠.
그만! 조용히 하지 못해?
사장님이 호통을 치셨어요.
아, 퍼시랑 덕이 우릴 못 들어가게 해요. 덕, 왜 그러는지 말해봐라. 아, 죄송합니다. 전 그레이트 웨스턴 기관차로서 명령받은 대로 묵묵히 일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런데 지금 이러는 건 퍼시랑 전 사장님 명령만 받는 기관차들이라는 걸 분명하게 밝히기 위해서입니다. 조용!
사장님이 소리치셨어요.
덕, 낮에 퍼시랑 일을 잘해서 기특하다 싶었는데 실망스럽게 이게 무슨 짓이냐. 이런 소동을 일으키다니.
고든과 헨리, 제임스가 킬킬 웃었어요.
너희들은 더 나빠. 이런 소동이 일어난 건 너희들 때문이야. 덕이 말한 대로 기관차들한테 명령할 수 있는 건 바로 나야. 여긴 내 철도 회사니까.
퍼시가 항구로 떠난 후 덕은 혼자 남아서 일했어요. 덕은 일을 아주 잘했어요.